샛보름은 제주어로 동풍 또는 큰 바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샛보름 미술시장은 젊은 예술가들이 제주의 물리적인 바람과 사람의 희망, 미래, 신바람을 담아 그려낸 창작 예술품들을 선보이기 위해 만든 대규모 아트페어입니다. 이번 행사는 문화체육관광부와 예술경영지원센터가 후원하고 제주의 젊은 작가들의 열정으로 만들어내고 있는데 제주돌문화공원과 제주도립미술관 두 곳에서 열립니다. 제주돌문화공원에서 열리는 미술장터 1은 본 전시로 101명이 참가하여 30만 원, 50만 원, 200만 원으로 구성된 가격에 300여 점의 작품으로 선보입니다. 제주도립미술관 시민갤러리에서 열리는 두 번째 미술시장 2는 샛보름 미술시장의 특별전으로 100점의 예술성 깊은 작품이 시민을 맞이합니다. 온라인 전시 또한 병행됩니다. 유튜브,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홈페이지, 네이버 스토어 등을 통해서도 좋은 가격으로 좋은 작품을 선택할 수 있는 미술시장을 준비했습니다. 가정과 기업의 미술품 소장 문화를 확산시키면서 함께하는 예술, 곁에 있는 예술의 미술시장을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강문석. 강문석의 조각은 입체감과 사실성을 잃지 않으면서도 부분적으로 회화적인 자유로움을 느낄 수 있다. 또한 작품에 사용된 동선들은 하나의 유연한 드로잉선과 같은 효과를 준다. 강석태, 제주에 온 별소년. 나의 작업은 어린 왕자를 상상하며 쓴 감성에 관한 이야기다. 이번 전시 작품은 제주에 온 별소년이라는 제목처럼 제주와 돌의 느낌을 반영하여 작업했다. 강소라. 작가는 천연염색 소재에 제주의 상징성을 더해 실용성을 지닌 오브제를 만든다. 이번 작품은 제주 돌담 표면의 질감을 은유해 가방의 형태로 표현했다. 강혜림, 기억해줘서 고마워. 나의 작업은 4.3 희생자들의 영혼이 그들을 추모하는 아이에게 환한 미소를 짓는 모습을 그렸다. 강은정, 자취. 나의 작품에는 상징적인 이미지인 말이 등장하는데 이는 나의 내면이 투영되어 있으며 꿈꾸는 이상세계를 상징하는 매개체 역할을 한다.
강창화, 전통적 서예 작품에서 작가의 의식세계를 이해하고자 하는 데에는 작가가 선구한 문장을 읽고 해석하고 나아가 필운의 흔적을 감상함으로써 온전한 이해를 찾을 수 있다. 고경남, 포지 길을 걷다가 해안 위 바다로 튀어나온 바위들 위, 그곳에서 어렸을 적 기억, 가까이 마주했던 기억을 더한 제주의 풍경을 넣어봤다. 인물들은 지금의 나이기도 하고 어렸을 적 나의 모습이기도 하다. 고경대, 구좌오름사, 오름 가는 길 구좌읍 평대리 중산간에서. 어느 날 중산간 벌판길에서 오름 가는 길을 사진으로 담았다. 천천히 걸을 때만 제대로 보여주는 제주의 색과 바람, 그 하나인 평대리 벌판에서 한라산으로 해가 숨는 찰나의 모습이다. 고동우, 장보러 가는 사비와 사비 엄마. 사비 가족은 숲속의 고양이들을 현재 진행하고 있는 방식으로 그려본 것이다. 이 작품은 여름날 장을 보러 가는 사비와 사비 엄마를 시원한 바탕색을 써서 표현했다. 아빠 고양이가 새끼 고양이를 예뻐하는 모습과 함께 즐거운 분위기를 보여주고자 했다. 고윤식, 그린 카페트. 버려지는 제주의 귤들이 바닥에서 산을 이루며 오렌지 빛깔의 카페트를 만들어 놓았다. 대를 이어 지켜온 오렌지 빛은 그린으로 점점 어두워지고 있다. 다시 아침 일찍 과수원으로 향하는 부모님의 뒷모습은 탈출하기 힘든 미로 속을 헤매는 듯이 현실이 서글프게 느껴진다. 고은경, Untitled. 나의 작품은 real, surreal, unreal. 각각의 요소들이 모여 작품이 완성된다. 거울은 리얼리티를 비추지만 한 차원 걸러진 거울에 반사된 이미지로 인해 내가 만든 공간, 그리고 누군가에 의해 만들어진 공간이 하나의 새로운 복합적 공간으로 재구성된다. 고은정, 제주스카이. 움직임의 방법으로 내가 선택한 조형 언어는 최소 단위이자 운동성을 가진 선이다. 선에 대한 관찰과 그리기의 반복으로 나는 한 장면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의 움직임을 포착하고자 하였다. 고은의 이레. 작품의 제목인 이레는 독일어로 헤매는 마음이 정해지지 않은이라는 뜻을 가진 단어다. 점토 작업을 하다 보면 정형과 비정형, 아름다움과 못생김의 경계를 자주 생각하게 된다. 진짜 나만의 무언가가 존재하는 순간은 찰나에 불과하다. 아름다움을 느끼는 부분이 너무 많이 사회화되었다는 사실에 자주 좌절하지만 또 그걸 깨는 재미도 있다.
권성훈, 시원한 나무 그늘. 희노애락이 모인 파티의 이름은 행복이다. 슬픔과 기쁨, 더위와 시원함은 같은 사람. 안과 밖은 하나이고 우리는 개인이며 우주이다. 풀바디 한 장의 벽돌은 벌레들의 집, 우리들의 집. 뜨거운 태양은 시원한 나무 그늘을 선물했다. 김강훈, 비무늬. 나는 비를 통해 자연현상의 본성과 순환의 원리에 대해 성찰하고 그 자연에 머무는 존재들의 유기적 속성과 변화상에 주목하고 있다. 그리고 이러한 실존적 메타포로서의 비의 상이 우리 인간의 윤리적이고 양심적인 마음을 다시 돌려놓을 수 있다는 가능성을 실험하고 있다. 김남훈, 내일의 허상. 인류의 움직임이 둔해지고 있다. 위기를 극복하며 순환을 이어온 인류에게 다시 위기가 찾아와 시험대에 올랐으며 결국 지속된 맞물림 속에 녹이 슬게 되는 결과가 발생하였다. 김리아, 웃음동산. 이번 작품은 제주도에서의 행복한 기억 속에서 복잡하게 얽힌 감정들이 뿌리내려 동산에 흩뿌려지는 형상과 함께 동산에 앉아 그 모습을 유유히 지켜보는 쫄쫄이들을 표현한 작품이다. 김명수, 영원한 오늘 2. 어느 순간 나는 작업실에서 한가롭게 장난치는 고양이가 낯설어 보였다. 그 모습에서 진정한 자유와 행복을 발견하게 되었다. 김미량, 비밀정원. 내가 만들어내는 세계 조각들은 어린 시절 나의 비밀정원 속에 존재하는 추억의 조각들과 맞닿아 있다. 바람 속에 있는 나는 제주의 바람을, 따뜻한 공기를, 아름다운 제주의 색을 캔버스에 담고 싶다. 김미지, 섬 화이트 가든. 제주의 평범한 풍경과 바다, 그리고 내가 살아가는 공간을 천천히 보고 작업으로 표현해냄으로써 제주를 알아가고 적응해가는 과정을 보여주고자 한다.